읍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읍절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세 번 읍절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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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됩니다. 어, 잘 됩니다. 예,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왜냐하면 상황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 같은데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반드시 이깁니다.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잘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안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잘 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이 얻지 못합니다. 잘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잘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잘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우리들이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우리가 율법 체질이어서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이는 것을 기초로 사는 죄인이어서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에 이르는 것. 빨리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는데 금방 떠나버리는 거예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이 마음의 어려움은 이 돌에 새기는 사람처럼 금방 떠나버리는 거예요. 금방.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앞에 보여도 금방 속는 거예요. 금방 밀어내지고 금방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성령으로 시작했는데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가 없고, 성령님이 아니고, 아니고서는 하나님 아버지라 고백할 수가 없는데, 성령으로 시작했는데 다시 육체로 마치는 거예요. 다시 어리석고 밀어내서 또 보이는 것으로, 아, 잘 되냐 안 되냐, 근데 육체, 육체 또 내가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다시 육체로 돌아가길 잘하는 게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율법 체질이죠.
얼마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보이는 표적을 구합니다. 상황과 환경이 바뀌면 좋겠다. 내가 좀 어, 잘하면 좋겠다. 내 생각하기에 물질이 좀 생기면 좋겠다. 사업, 자녀가 잘 되면 좋겠다. 잘 된 것 같다고 그렇게 보이면 잘 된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보이는 것을 의지하면 마음속 깊은 곳에 내가 아는 거예요. 그 보이는 것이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는 걸 내가 압니다. 그래서 마음속 깊은 곳에 불안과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기초로 살아갈 때 보이는 것을 기대하고 보이는 것이 변화되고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도 알거든요. 보이는 것은 금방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라는 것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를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음란하고 악한 세대가 구하는 표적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표적은 요나의 표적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그 은혜와 사랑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건 요나의 표적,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오늘 말씀을 보면 앞쪽에 쭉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안식일. 안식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는가? 안식일법을 초월하셔서 도우시는 거예요. 법을 무시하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모든 법과 형식과 틀을 초월해서 우리를 채우시고 만족해 하시는 분입니다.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데요. 어, 손 마른 자처럼 말라버린 우리의 마음, 우리 인생을, 인생에게 생기를 부어 넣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는데요. 귀신 들리고 악한 영에 고통하고 매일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악한 영을 쫓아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성령으로 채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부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왜 잘 될 수밖에 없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일부러 노력하지 않아도 마음이 자녀에게 가고 자녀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는 게 부모입니다. 이십사 시간 그 생각밖에 안 합니다. 일단 부모가 되면 압니다. 이십사 시간 자녀에게 도움이 된다면 언제라도 아쉬운 소리를 하고, 도움이 된다면 매섭게 눈을 뜨고 혼내기도 하고, 자녀에게 내 마음이 아프지만 도움이 된다면 책망하고 매를 때리기도 하고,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게 자녀에게 어떻게 하면 가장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하는 게 부모입니다. 근데 인간 부모는 한계가 있어요. 능력도 한계가 있고 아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과 심정은 있지만 항상 불완전하고 항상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죠. 그런데 하물며 인간 부모, 인간 부모, 인간 부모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세요. 완전하고 완벽하게 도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완벽하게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사랑이세요. 그 사랑이신 하나님이 완벽하게 하나님의 자녀를 돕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아주 실감나게 나와 있어요. Cast your anxiety. 너의 모든 근심 걱정을 주님께 던져버리라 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면 하나님께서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Take care of you. 너희를 양육하고 돌보시고 아끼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돌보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라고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말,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됩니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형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내 자녀, 내 사업, 내 인생이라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우리가 기어이 그렇게 우기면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우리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할 수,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입니다.
내 사업이 아닙니다. 하나님 사업입니다. 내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 인생입니다. 인정하기만 하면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 주시는 형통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해 가시고 내 삶을 붙잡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열매를 맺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즐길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의 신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모든 것을 완전 완벽하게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오늘이라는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달아 더 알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날, 소중한 날을 주셔서.